네, 안녕하세요. 박창현 프로입니다. 오늘은 팔공팔 논슬립 골프 장갑을 한 번 더 가지고 왔는데요. 오늘 이걸 또 리뷰를 하는 이유는 저번에 구독자 삼십 명 이벤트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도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한 번 더 진행하려고 가져와 봤습니다. 우선 이 골프 장갑을 제가 쓰면서 느낀 점은 그립 레슨을 할 때 손바닥과 손가락 이 중에 어디에 골프 그립을 위치해야 되냐 굉장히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은색 선으로 그립을 놓아야 되는 위치를 이렇게 그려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레슨하기에도 굉장히 편했고, 이렇게 필드 나가서 어, 어디에 놔야 되지 헷갈릴 때 그냥 딱 여기에 놓고 잡으면은 딱 손가락과 바닥의 중간 경계선에 그립이 위치하기 때문에 어, 헷갈리지 않고 그립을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요즘같이 이렇게 더운 날씨에 어, 가죽으로 된 장갑을 쓰게 되면은 우리가 치면서 땀이 굉장히 많이 차요. 근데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죽으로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어, 훨씬 더 통풍도 잘 되고 땀이 덜 찬다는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. 그리고 평소에 양피로 된 장갑을 쓰고 싶은데 내가 손에 땀이 너무 차서 양피 장갑을 사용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면으로 된 장갑을 쓰면 땀이 좀 차면 그립이 금방 미끄러져요. 근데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위에는 면으로 돼 있고 밑에는 실리콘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양피로 된 장갑과 비슷한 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절대 미끄러지지 않고, 요즘에 특히나 어, 비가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. 근데 양피로 된 장갑들은 비가 올 때 우선 많이 미끄러집니다. 근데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확실히 좀 덜 미끄러지고, 양피로 된 장갑들은 비가 오는 날 라운딩 했을 때 끼고 집에 와서 마르면 장갑이 어, 뻣뻣하게 굳어버려요. 근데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와서 좀 젖더라도 와서 말리면 똑같이 새 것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우선 신청 방법은 제가 댓글에 신청 방법을 남겨놓을 테니까 댓글 보시고 선착순 이십 명 먼저 제가 장갑을 무료로 배송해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저번에 신청하셨던 분들은 어, 똑같이 중복으로 신청을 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